아, 날씨 정말 춥다, 그죠? 아, 올겨울 들어가지고 제일 추운 날씨인 것 같아요. 자, 이런 날에는 캠핑을 떠나야 됩니다. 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기 위해서 완벽하게 준비하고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오. 자, 오랜만에 빨간 트레일러 달고 냉장고 안 켜놨는데 영하 4도, 영하 5도입니다. 이 안에 온도가. 냉장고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럼 이 물도 얼을게? 온다, 온다, 온다. 이봐요. 얼었죠? 아니! 빨지마, 빨지마. 왜 이렇게 늦었어? 오늘 뭐 입대 아니야? 네.
충성!
자, 오늘 한파에 견디기 위해서 든든하게 아침 식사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영하 15도도.
어?
영하 15도.
영하 15도?
너무 뜨거워. 아니, 도움을 도움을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얼지 않았을까, 맞지? 여기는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러면 그 얼음을 깨가지고 우리가 통발을 치는 거야.
안 어렵다, 안 어렵다. 안 어렵다.
어때? 이 겨울 계곡에는 어떤 물고기가 살고 있을까? 어저께 우리 통발 그거 치는 영상 봤는데 그 종류별로 다 해놨는데 꽁치 놓은 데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
10개. 여기 거창 막걸리 만드는
그래서 우리도 꽁치 하나 살까? 근데 요즘에 꽁치 통조림 엄청 비싸대.
비싸다, 비싸다.
엄마 꽁치 하나만 사주면 안 돼요?
안 된다.
하나만 사도.
안 된다.
아니, 산메기 이런 거 잡으면
아, 산맥이 없다, 거기.
메기 매운탕
맥이면 그 재료도 없고.
이만 팔뚝만한 거 잡힌다.
아이고.
우리 자리 어딘지 아나?
8번 P8.
P8?
그래서 이거 핑거팩을 가져왔는데 핑거팩은 폭이 너무 짧아가지고 바람이 좀 많이 분다고 해서 좀 불안해서 일반 팩을 지금 받고 있는데 팩이 정말 안 박힙니다, 겨울에는. 자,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노실장입니다. 저희 집에서 거창까지 경남이거든요. 경남인데도 2시간 반, 2시간 40분 정도 걸렸지. 거의 경남 끝쪽에 있는 경남 거창에 왔습니다. 왜?
작년 영상이랑 멘트 똑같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자, 작년 크리스마스 캠핑 때도 여기 왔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크리스마스 캠핑 예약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자리가 하나 남아 있어 가지고 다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굳이 자리가 남아서 방문을 했다기보다는 저번에 왔을 때 너무 재밌고 너무 즐겁게 놀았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정해서 왔고요. 여전히 눈은 쌓여 있긴 하지만 작년에는 눈이 많이 쌓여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네요. 내일 우리 저기 눈 소식이 있다고 했지? 이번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 좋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들내미가 돌아다니면서 그 뭐고 포켓몬고 잡는다고 지 혼자 핸드폰 들고 돌아다니다가 눈에 미끄러져 가지고 핸드폰이 박살이 났습니다. 갤럭시 Z Fold 4지 4 액정이 박살 내가지고 40만원 날라갔습니다. 그 마음이 기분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지금. 뭐 액정은 나가도 뭐 전화는 되니까 뭐 전화 받을 수 있겠네. 아, 전화 못 받네.
어떻게 봤는데 안 보이는데. 좀 씻고 온나.
하, 진짜. 참 씻고 올게요.
이만한 거.
엄마 우리 미끼 조금만 주시면 안 될까?
안 되는데요.
조금만.
안 돼.
아니 그래도 고기가 들어와야 돼.
안 돼.
이것도 두 개만 줘. 자, 새우깡 채워라. 다 채워.
꼭?
얼음 얼어져 있더나. 얼음 깨야 돼? 진짜로?
빵은 안 얼었겠지.
그만한 돌로. 그래서 핸드폰 깼어? 그렇지.
여기는 물 아직 안 왔는데 여기는 엄청 얼었어. 아, 내 돌 보여?
가자 가자. 내려갈 때 조심해라. 아니야, 그쪽 말고 조금 깊은 데로 가자. 이거 일단 깨볼까? 오!
완전 얼었지?
완전 얼었는데? 아니네. 사람이 올라가기에는 아직까지 좀 불안해. 자, 사장님들, 겨울 계곡에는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는지 저희가 통발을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던져?
정확한 위치에 딱 착수를 했습니다. 곧 후회를 하실 건데요. 하지 마라.
아, 웃겨.
<laughs> 근데 하지 마. 장난치지 마. 여기 미끄러워서 장난치지 마. 넘어지면 큰일 난다. 머리.
아빠 했었잖아.
그래, 알았어. 안 할 테니까. 이거 봐봐. 물고기.
보이지?
여기 물고기 다 모여있어.
저거 아빠.
여기 안에도 있어, 안에도.
이렇게 이렇게 맞나요?
여기 캠핑장 완전 돗대기 시장입니다.
난민촌 난민.
난민촌, 난민촌. <laughs> 텐트와 텐트 사이 간격이 없어요.
그래도 매너 타임은 다 하겠죠, 요즘에. 다 지성인들이잖아. 안 하면 나 오늘 옷 벗고 나간다.
옷을 왜 벗는데?
어?
옷을 왜 벗는데?
그 옛날에 오빠가 하던 거 배웠다 얘가.
뭐?
아빠 옷 벗고 뛰쳐나가가지고
아빠 옷 벗고 뛰쳐나간 적 없다. 엄마 말 듣지 마.
가스 흔들고 있나?
우리 강아지는 뭐 먹을 때 깨무는데.
여보, 여기 마트 저기 입구에 뭐라 적혀있는지 봤나?
방기실.
방기실 아니야. 방기실인 줄 알았는데.
방기실이가.
빙기실 마트던데? <laughs> 빙기실 안내소. 빙기실 마트 적혀있던데? 자, 오늘 저녁 식사 메뉴가 이게 뭐냐면요, 훠궈 소스인데, 한국에서 훠궈 소스 하면은 그 하이디리오 맞나? 하이다리오인가 하이다리오 그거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최근에 중국에 출장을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중국 사람들이 먹는 이게 훠궈 소스거든요. 진짜 웬만한 훠궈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향이 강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특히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엄청 맛있다고 같이 칭찬을 해줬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이걸 진짜 수입해서 팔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아니다, 이게 호불호가 심해가지고.
그치.
응.
우리가 이 중국 맛을 좋아하니까 그런 거고, 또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이 맛을 싫어하겠다. 중국 훠궈는 어차피 소기름으로 이걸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곧 액체가 나오면 안 된대. <laughs> 그 중국 사람들 말로는 액체가 나왔다는 거는 거기에 굳지 않는 화학 성분이 들어갔다. 어쨌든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이걸 집에서 해 먹으면은 민원이 들어와요. 냄새가 <laughs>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집에서 먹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음식이거든요. 이 두 개 불어. 기름찜, 밑에 마라찜. 오!
근데 이 딱 봐도 완전 진짜 진할 것 같지 않나? 딱 생긴 게 봐봐. 이 녹으니까 이제 이 말아봐봐.
근데 난 이거 냄새만 맡아도 지금 땀난다. 난 고추 냄새 맡고 보기만 해도 땀 흘린다고 하면 사람들 안 믿는데 진짜인데. 돌 막 지났을 때 엄마가 고추장을 담아가지고 방에 요만한 통에다가 거기 놔둬놨는데 시장을 갔다 왔는데 제가 그 고추장 한 통을 다 퍼먹었대요. 그 얼굴 벌게 하고 땀을 막 흘리면서 있더래요. 그때 아마 제가 봤을 때 고추 알러지가 생긴 것 같고, 그러고 나서 초등학교 때 밥만 먹으면 땀을 흘리니까 그게 이제 이유를 몰랐던 거죠. 그냥 허약해서 땀을 흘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보약을 엄청나게 먹었거든요, 2년 동안. 그래서 몸이 이렇게 된 거예요. 원래 날씬했다니까.
내일 퇴실하는 사람들
이거 이렇게 좀 이쪽에 쏠렸는데.
조금 먹어봐.
자, 우리 사장님들 맛 한번 보이소. 아, 배 찢어질 것 같습니다. 이래 먹으니까 살찌지. 노실장. 아, 사장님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이렇게 눈 내리는 모습은 거진 20년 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기분 좋으네요. 아, 새벽 6시부터 지금 눈이 내렸고요. 일로 와봐.
짜잔!
<laughs>
노 실장님 아닙니까?
와, 이런 눈 내리는 모습 우리 진짜 거의 한 20년 만에 아니야?
우리 그때 아니 우리 그때 우리 잘난 태어나고 첫해 우리 강원도 갔었잖아.
그때 눈 내렸어?
그때 그래가지고 우리 이렇게 해서 셀카 찍었다.
아, 진짜? 자, 오늘 애들하고 눈싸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트에 오셔서 깜짝 이벤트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쟤들 통발 찾으러 가는 거야?
아니 이거 지금 뭐 어떻게 한 거야?
내 몸에 집어넣.
야, 아기띠 했어?
아니,
오늘 사과 피자 만들기는
어떻게?
이거 집어넣었는데.
반드시 접수 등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통발 걷으러 갈까? 천천히 조심조심. 미끄러워. 돌이 엄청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자, 어제 설치해놓은 통발 걷으러 왔거든요. 혼자 가지마. 위험해. 눈 때문에 바닥이 안 보여서 지금 엄청 위험하거든요. 미끄럽기도 엄청 미끄럽고, 그래서 조심조심 가야 됩니다.
오, 얼었다. 어떡해. 저 줄이 얼었다. 얼음이 다 갇혀버렸어. 아빠 장화 안 갖고 왔는데. 너 장화 신고 들어갈래? 너 장화 하나 있어.
가슴 당하?
통발 줄이 얼음 밑에 갇혀버렸습니다. 아, 폭설이다, 폭설, 폭설. 우와. 오. 아, 위험해서 괜찮겠나?
나는 안 위험하나.
아니는 어른이잖아, 빠져도.
나 수영도 못한다고.
아, 이게 물 얕다고. 입어.
아, 그리고 이거 입고 다니기 부끄럽다고.
아니. <laughs>
진짜.
아니, 통발 버리는 건 그 통발 저거 있으면 물고기도 안에 갇혀가지고 쟤들 계속 돌고 돌아 죽는단 말이야.
야, 이거 지금 안에 돌이 얼음이다, 얼음.
괜찮아. 아, 혹시 빠질 수 있으니까 마이크 이건 빼자.
야, 이거 뭐 어디 갔어?
나 그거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
니 그냥 어른인지 몰라, 애긴지 알아. 철없는 애긴지 안다고.
하지마.
꽝입니다요. 뭔 애도 아니고 장화까지 신고 그 계곡에 들어갔다 와.
다 쳐다본다.
뭐야, 그 뭐 겨울에 그 물고기 잡을 거라고. 와, 눈 진짜 많이 온다. 야, 앙이, 앙이, 사고뭉치. 이 얼굴 보니까 신나게 놀았다.
엄마.
자, 오늘 여기 밤에 주인 아저씨가 산타클로스 분장을 하고 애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는 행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선물을 미처 준비를 못 해가지고 집에 놔두고 왔거든요. 그래서 급히 나쁜 엄마 아빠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급히 선물을 사러 갑니다. 눈길이라서 조금 조심해서 갔다 와야 돼요.
샀는데 또 사고 샀는데 또 사고. 난 이제 쟤들 산타 안 믿는 줄 알았지. 연기하더라. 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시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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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눈 보라 눈 보라.
야, 대충 사고 뺨 한 대 맞자 그냥. 일단
등록된 상품의 수량을 확인해 주세요.
연료.
이건 다 써놓으셨죠?
아니요,
쓰셨다고요? 그럼 박스에, 예, 잠깐만.
여기다가 쓸까요?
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고 오늘 가족 대항전 신발 던지기 하고 다트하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우리 이겨야지. 1등 할 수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메리
엄마, 하나, 둘, 셋, 넷.
메리 크리스마스 축하해.
에이, 아빠가 할게. 하나, 둘, 셋, 넷. I'm dreaming of white.
그냥 먹어.
케이크는 직접 만들어 먹는 데 의의는 있지만 사 드시는 게 훨씬 더 경제적입니다.
잠깐만.
참고하시고 우리도 이제 내년 크리스마스 때는 사 먹자. 지금 총 3경기인데 요거는 지금 너프건, 그리고 신발 던지기, 그리고 다트, 3경기에서 1, 2, 3등한테 숙박권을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다트의 희망을 걸어볼 수밖에 없다. 오, 나이스! 우와! 야, 나이스, 나이스.
79점.
이 지금 눈 오는 게 보이나? 눈이 지금 엄청 예쁘게 오잖아.
아니, 눈 오는 거하고 네 심장 뛰는 거하고 무슨 상관인데?
내가 이런 거를 보고 살 일이 없으니까 지금 이만큼 지금 뛰었잖아. 지금 심장이 이만큼 나왔어. 그럼 이 심장이 지금 막 끌어오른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한테 이 심장을 주기 싫어. <laughs> 니콘이 참 싫어. Can you be my heartbeat?
다음 주에는 굴찜을 한번 해먹자.
2단, 3단 이렇게 먹던데 사람들. 눈은 왜 감겨, 눈은? 손맛을 해야 돼. 왜 저렇게 울어?
2박 3일의 머나먼 일정이 이제 끝나갑니다. 저녁 먹고 뭐 행사하고 저녁 먹고 애들 씻기고 이제 저도 씻고요. 애들은 파자마 파티 한다고 옆집에 놀러 갔어요. 자, 이제서야 잠깐이지만 자유를 느끼려고 하는데 또 왔습니다.
야!
마지막 밤이 저물고 있는데 시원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섭섭하기도 하고 좀 그렇네요.
턱 6번, B턱 6번 200점.
비트가 아니고 비턱.
공동 2등입니다. 민박 4번, 3등은 B존 일반의 2번, B존 일반의 2번, 3등 당첨되셨습니다.
뽑히나?
힘이 좋아서.
눈이 이렇게 예쁘게 내려도 이 사람 마음은 지금 먹구름이다. 발자국 귀여워.
아니 점프 점프. 이 잡아 당기잖아. 그럼 점프한대. 점프 점프. 자, 이번 캠핑 재밌었지?
네.
신나는 캠핑이었죠.
네.
자, 이번에 화이트 크리스마스 캠핑 성공했습니다. 자,
이 다 누구다?
엄마다. 이번 시간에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눈 내리는 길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